오매불망, 자나 깨나 잊지 못함을 뜻한다. 흔히 그리운 대상을 기다릴 때 쓰는 말이다. 전전반측, 이리 뒤척 저리 뒤척한다는 뜻으로 미인을 사모하여 잠을 이루지 못할 때 쓰는 말이다. 낙화유수, 떨어지는 꽃과 흐르는 물이라는 뜻으로 남녀 서로 그리워하는 애틋한 정을 이루는 말이다. 구곡간장, 아홉 번 구부러진 간과 창자라는 뜻으로 굽이굽이 사무친 마음속 또는 깊은 마음속을 뜻한다. 전전불매, 누워서 이리저리 뒤척이며 잠을 이루지 못한다는 말이다. 일일삼추, 하루가 삼 년 같다는 뜻으로 사랑하는 사람끼리의 사모하는 마음이 간절하다는 말이다. 종천지모, 이 세상 끝날 때까지 계속되는 사모의 정을 뜻한다. 연연불망, 그리워서 잊지 못한다는 말이다. 연모지정, 사랑하여 그리워하는 정을 뜻한다. 무산지몽, 남녀의 밀회나 정교를 이루는 말이다. 또 다른 의미로 미인과의 침석을 말하기도 한다. 일일천추, 하루가 천년 같다는 뜻으로 사랑하는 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을 말한다. 파경중원, 깨진 거울이 다시 둥근 모습을 되찾는다는 뜻으로 흔히 생이별한 부부가 다시 만난다 할 때 쓰이는 말이다. 애별리고, 불교에서 말하는 여덟 개의 고통의 하나이다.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져야 하는 괴로움을 뜻하는 말이다. 의중지인, 마음속에 정해놓은 사람을 말하며 흔히 그리워하는 이성을 표현할 때 쓰이는 말이다. 애그보고, 사랑이 지붕 위에 까마귀까지 영향이 미친다는 뜻으로 사랑하면 그 집 지붕 위에 앉은 까마귀까지 사랑스럽다는 말이다. 오고지에, 사랑하는 사람의 집 지붕 위에 앉은 까마귀까지 사랑한다는 뜻이며 지극한 애정을 표현하는 말이다. 연군지정, 임금 또는 님에 대한 그리움과 변치 않는 사랑을 말한다. 운우지정, 남녀 간에 육체적으로 어울리는 정을 말한다. 염념제자, 자꾸 생각이 나서 잊지 못함을 뜻한다. 조운모우, 아침에는 구름, 저녁에는 비라는 뜻으로 남녀의 언약이 굳은 것 또는 남녀의 정교를 이루는 말이다. 흉중생진, 가슴에 먼지가 생긴다는 뜻으로 님을 잊지 않고 오래 생각하고 있지만 만나지는 못할 때 표현하는 말이다.
오매사복, 자나깨나 늘 생각한다는 뜻이다. 일별삼춘, 한 번 헤어진 후 삼 년이 되었다는 뜻으로 그립고 보고 싶은 마음을 표현하는 말이다. 일각삼추, 짧은 시간이 삼 년 같다는 뜻으로 몹시 기다려지거나 지루함을 표현하는 말이다. 상중지, 남녀 간에 밀회하는 즐거움 또는 남의 아내와 옳지 못한 즐거움을 말한다.